아이고, 나이 먹은 많은 사람이 젊은 사람이야. 그래, 어이 가셔. 수고하셨어.
감사합니다.
응, 수고하셨어.
예.
많이 응,
뭐 하세요?
아, 여기 저희 지하 2층 네, 스튜디오입니다. 지하인데 저희가 돈이 없다 보니 여기에 <laughs> 이렇게 스튜디오를 이쪽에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여기도 조명을 이렇게 사서 스튜디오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BS 슬릭 제품 내일 출고할 제품인데 간단하게 유튜브 영상 촬영을 했고요. 네, 이제 퇴근을 해봐야 돼요. 지금 몇 시죠? 9시네요. 가게 정리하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피디님은 여기 계시고요. 네, 여기서 주무세요. 네, 먼저 가겠습니다.
네, 앞에 건 뭐예요?
아, 이거요? 이거 촬영 전에 한번 촬영했던 제품인데 벤틀러스에서 배터리 행사하고 있어가지고 GT20 스포츠라고 유튜브에 올라갈 거니까 한번 시청해주세요.
제가 편집하는 거 아닌가요?
아,
사장님, 제품이 뭐가 있어요?
네? 이런 자토바이 제품도 있고요. 여기 보면 SMD 그리고
BRC 부터 여기는 퀄리스포츠, 뭐 쉘리바이크,
여러 가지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약간 저가형 모델들 G6,
G8 프로, 프로 미니, 타이탄,
이쪽 보시면 AKU IUNE 프로 <laughs> 소형 스쿠터 제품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A10 프로, 토팍, 루미.
자토바이 거의 다 있어요. 네, 여기 보시면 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얘는 뭐예요?
아, 이 제품은 엑스트론 투어라는 제품인데 배달 부업하신다고 해서 배달통 세팅하고 이렇게 사은품까지 이제 다 달아서 내일 출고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엑스트론 투어 진짜 좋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진짜 좋아하는 제품. 너무 튼튼하고 배달하기 진짜 좋습니다. 갈게요. 무의미하게 따로 안 되시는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사인.
뭐 하세요?
아, 지금 저희 블로그 올릴 거 촬영하고 있습니다.
어디 가세요?
지금 오후에 청주에서 마이벨로 쉘위바이크 직접 매장에서 구매하셔가지고 당일 배송해드리려고 지금 청주로 출발하려고 합니다.
같이 가시죠. 청주로 배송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전운전.
청주 배송은 많이 있어요?
청주도 있고 또 대전도 있고 그리고 오송, 청주보다는 대전이 좀 많은 것 같고 부여도 가고 뭐 서산 그쪽에도 간 적 있고요. 좀 다양하게 오시는 것 같아요. 그래도 재밌어요. 이제 출근 전이나 이제 퇴근 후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1인으로 운영하기 때문에 이제 근무 시간에 자리를 비울 수가 없어서 밤 늦게라도 받으실 수 있으면 막 11시에도 가고 10시 넘어서 이렇게 배송도 하고, 그래서 거의 집에 가면 11시 넘는 경우도 많아요.
국내선 비행기 탈 때도 KB스타뱅킹이면 괜찮다니까. 신분증 챙기기.
네, 고객님 안녕하세요. 여기 주차장에 왔는데 고객님한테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
잘 해놓으세요. 분리하실 때는 이렇게 좌측으로 돌리셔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빠져요.
예. 들어서? 예.
네, 집에 가서 이렇게 편하게 충전하시면 되고요. 넣으실 때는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있잖아요.
예.
이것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잖아요.
예.
첫 번째를 꼭 이렇게 꽂아주셔야 돼요. 네, 첫 번째 꼭 밑으로 이렇게 내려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주행하실 때는 이렇게 꼭 오른쪽으로 돌려서 잠가주세요. 안 잠그면은 주행 중에 이렇게 덜컹 하면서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 꼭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배터리 전원, 저거는 이렇게 누르는 방식이었잖아요.
예.
이거도 이렇게 밑으로 눌러줘야 돼요. 동그라미가 위로 올라오도록. 그래야 배터리 전원이 켜진 겁니다.
예.
이제 이거를 켜셨으면 이제 전원 버튼 가운데 거 꾹 누른 다음에 지금 키면 1단이잖아요.
예. 예.
1단, 이건 플러스 버튼 2단, 3단, 4단, 5단 저거랑 똑같아요. 네, 내리는 것도 이렇게 1단 0단까지 있어요.
예.
그리고 한 가지 기능이 있는 거는 0단 말고 한 번 더 밑으로 내리면은 이제 P단이라고 있어요. 마이너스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걸어가는 이 기능이 있어요. 네, 이렇게 놓으면은 다시 꺼지고, 이건 언제 쓰시냐면 무거운 짐이 있을 때, 언덕길이 있을 때 내가 끌고 가면 무겁잖아요.
그렇지.
그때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런 기능을 좀 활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스로틀, 지금 0단이라 안 움직이죠. 1단으로 있어야지. 이렇게 누르면 자동으로 갑니다. 라이트 켜는 거는 위에 버튼, 여기 라이트 버튼 있죠? 이렇게 꾹 누르면 이렇게 라이트가 켜져요. 되게 밝거든요. 그리고 끄실 때도 똑같이 위에 거.
저거랑 비슷하네, 그럼.
네, 전기자전거 기어 변속 많이 안 하셨죠?
예.
네, 그리고 보통 6, 7단 해가지고 보통 처음에 무거우니까 스로틀 누르면서 출발하신 다음에 네, 요게 이제 원터치예요.
이거, 이게.
요게 이제 내리는 거, 네, 그리고 올리는 거 터치로 여기. 한번 안 타보셔도 괜찮으시겠어요?
아이, 뭘 타보게, 뭐 타봐. 이거 저기 좀 빼주세요.
한번 해보세요. 제가 한번 이렇게.
아이고, 무거워, 야.
이게 좀 기울어졌잖아요. 이렇게 해서 밑으로.
음, 음.
네. 그렇죠. 한번 또 장착 한번 해보세요. 잘 안 보이시죠? 네, 그렇죠. 그렇게 하고 잠가주시고, 이게 배터리.
참,
그렇죠. 네, 그렇게.
됐어요?
네, 풀로.
그렇지.
이 상태에서 껴야 돼요.
그렇지.
아시겠죠? 이 상태에서 끼면 안 돼요.
아, 그 맞아.
이 상태에서.
저것도 뭐. 아, 이제 이거, 아이고, 저걸 자전거 끌고 올라가려면 나래 아파트 아주 힘들 죽겠어.
무슨 일도 있으시면은 뭐 궁금한 점이나 있으시면은 전화 주시고요.
예. 아이고, 나는 나이 많은 사람이 무슨 젊은 사람이야. 그래, 어이 가셔. 수고하셨어.
감사합니다.
응, 수고하셨어.
네.
아유, 응, 그래.
조심히 타세요.
응.
이건 뭐예요?
이거 쉘위바이크 아까 구매하신 고객님께서 중고로 판매하고 싶다고 해서 지금 손보러 제 매장에 입고시키려고 합니다.
이제 집 가요?
네, 식사 시간이 좀 늦어져가지고 청주 온 김에 밥을 먹고 가려고요. 같이 드시죠. 뭐 드시고 싶으세요?
고기.
고기요? 삼겹살? 불갈비라는 건데 저 처음 먹어보는데요. 진짜 맛있어요. 저기 치즈랑 이거 보이세요? 여기.